지금 박수 시작! 어, 좋았어요. 이제는 곤지곤지 박수는 곤지를 이렇게 해봐요. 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콕콕 찔러주면 옛날부터 건강에 좋대요. 꽉꽉 찔러줘. 구멍 뚫어지겠네. 자, 곤지곤지 짝짝 시작! 곤지곤지 짝짝 손허리 해봐, 손허리, 손허리. 허리 없는 사람은 아무데나 찍으면 허리야. 이렇게 해가지고 도리도리 도리도리 짝. 어때요? 자, 한번 해봐요. 곤지곤지. 자, 시작! 곤지곤지 짝짝 땡땡 짝짝 도리도리 짝짝. 하나씩 하는 거예요. 잘 보세요, 잘 보세요. 곤지 짝, 잼 짝, 도리 짝. 시작!
곤지 짝, 잼 짝, 도리 짝.
동시에 한번 해봐. 시작! 곤지, 잼, 아, 이렇게 하면 누구나 다 할 줄 알아요.
도리 짝.
처음부터 연속적으로 합니다. 곤지, 곤지부터 시작!
곤지, 곤지, 짝짝, 잼, 잼, 짝짝, 도리, 도리, 짝짝, 곤지, 짝, 잼, 짝, 도리, 짝, 곤지, 짝.
아까 사람 다 틀린 사람들이야. 여러분, 그 토끼와 거북이 박수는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토끼는 빨라요? 빨라요? 빨라요. 토끼는 이렇게 얘기해요. 토끼, 토끼, 짝, 짝. 거북이는 어떻게 해요? 어, 거북이는 거북이 하는데요. 거북이가 목도 움직이잖아. 거북이. 알았죠? 짝, 짝. 토끼, 짝. 거북이, 짝. 토끼, 거북이. 알았어요? 한번 해봐. 준비, 준비. 자, 토끼, 거북이, 거북이. 준비. 토끼, 거북이, 준비. 시작! 토끼, 짝. 거북이가 그렇게 빨라? 거북이를 봐봐. 거북이. 눈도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그 다음에 옆 사람도 보면서. 자, 토끼, 토끼, 시작! 토끼, 토끼. 옆 사람도 봐! 자, 이번에 마지막 겁니다. 마지막 거. 시간 없지만 여러분한테 이 과정이 다 들어가는 거예요. 마지막 거 전체 일어서! 자, 이번에는 치킨 박수. 무슨 박수? 어, 치킨이 한국말은 뭐야? 뭐야? 어, 닭이에요. 닭이 치킨 되기 전에, 어, 치킨 되기 전에 했대요. 치킨 박수! 그럼 어떻게 하냐면 잘 들어보세요. 손을 이렇게 해봐, 손을 이렇게. 오른손, 오른손. 이렇게 해가지고 머리 있는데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는 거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닭 부리야, 닭 부리. 그 다음에 꼬리는 왼손. 엉덩이 여기 엉치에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조금 숙여. 숙여줘. 그 다음에 눈은 전방 십오 도로 저렇게 깔아야 돼. 이렇게 깔아. 됐어요? 좀 더 숙여야 돼. 그렇지. 바로.
치킨 박수 준비! 그러면 이렇게 돼, 이렇게, 이렇게. 한번 뛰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한번. 쫙. 더 숙여야 돼. 나 이게 시험 깎을 거야. 자, 네, 치킨 박수 준비! 어, 야 그러는데, 어, 치킨은요, 치킨은, 어, 닭소리를 내야 돼. 꼬끼요! 하면서 해야 돼. 한번 뛰어야 돼. 자, 치킨 박수 준비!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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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좋아. 그 다음에 잘 봐요. 자, 올라와요. 그 다음에 손을 잘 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오른쪽 손은 왼손으로, 이 왼손은 바깥으로. 그러면서 엉덩이는 반대로 해야 돼. 봐. 치킨, 치킨. 알았어요? 다시, 치킨, 치킨, 시작! 치킨, 치킨. 반대로 이제 반대로. 그 다음에 치킨의 한국말은 뭐야? 시작! 통닭, 통닭. 알았어요? 이거 잘하면 살 빠져요. 자, 준비! 치킨 박수 준비! 시작! 치킨, 치킨, 자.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거, 이거 지금 요 템포로 하면 이거는 경로당 버전이야. 좀 빨리 해야 돼. 치킨 박수 준비! 그러면. 시작! 치킨, 치킨. 아, 치킨. 이게 입에 들리는 맞아요. 근데 손만 가는 사람이 있어. 엉덩이로 같이 가야 돼. 자, 시작! 치킨, 치킨. 이것도 시험 못 가? 자, 다시 한번 합니다. 처음부터. 자, 자, 치킨 박수 준비할 때는요, 눈도 딱 까야 돼. 까고서 자, 꼬끼 하면서 지키고 있어야 돼. 시작하면 되는 거야. 아니, 아니. 자, 치킨 박수 준비! 시작! 치킨, 치킨. 성공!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돌아! 그러면요, 자기 있는 자리에서 구십 도를 도는 거야. 딱 도는 거야. 뛰어야 돼. 알았죠? 돌아! 엉망진창으로 도네. 오른쪽으로 도는 거야. 여기서 시작합니다. 준비, 둘, 시작! 치킨, 치킨. 통닭, 통닭. 아, 치킨. 돌아! 시작! 아, 치킨, 치킨. 안해. 치킨. 돌아! 둘, 시작! 치킨, 치킨. 돌아! 자, 시작! 치킨, 치킨. 아, 치킨, 치킨. 성공! 지금 헉헉대는 사람은 내일부터 아파트 이십 집까지 왔다 갔다 해야 돼. 자, 수고하셨고요. 먼저 어, 다음 주에는 레크리에이션의 왕자가 또 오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끝까지 다 해주시고, 어, 지금 자격증 저 내신 분도 사진 내셨는데, 어, 먼저 사진을 먼저 준비해서.